녹화 시작하고요. 스니크롯 대 니가밀 랭귀지. 랜덤 대 오크예요. 스니크롯이 오크고 니가밀 랭귀지가 랜덤. 야, 패기 넘친다. 방송 게임에서 랜덤, 그것도 상금도 걸려있는데 1등밖에 안 준다지만 보통 이러면 오크가 이기죠. 뭐 채팅창에서도 그러시는데. 하여튼 경기 시작했습니다. 5시 엘다. 랜덤 엘다 걸렸어요. 이야, 걸리면 가장 족망한다는 랜덤 엘다. 일단 아무것도 안 뽑고 있네요. 투가디언, 그것도 투가디언. 야, 지려고 작정하셨나? 그리고 오크는 슈타보이즈 그냥 정상적으로 가고 있네요. 지금 오크 상대로 투가디언이라. 야, 워록엘다가 투가디언. 손발이 오그라든다. 어떤 게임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욕하세요, 욕해요. 막, 막, 막. 나 오래 살게. 하여튼 지금 투스타까지 가네요. 투스타까지 갔고 3가디언. 세상에, 스텔베아 같은 초고수인가 보네요. 3가디언을 해. 우와. 슬러가 보이즈를 끊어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끊어 먹을 수 있을라나? 그게 관건이네요. 왜 안 먹어? <laughs> 왜 이분 왜 몸으로 예능 게임을 하고 있어? 어쨌거나 안 먹다가 다시 먹는 이런 신기한 플레이까지 해주시고는 3가디언. 이야, 모르겠네요. 일단 빅토리 포인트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상대방은 코만도 노비란 거죠? 일단 여기 워록은 너무 많이 쳐맞았어요. 워록 아파요. 하지만 근접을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근데 근접 들어가면은 이기려나? 체력이 너무 없는데? 체력이 너무 없는데? <laughs> 체력이 너무 없는데? 지금 헤드벗으로 오히려 워록이 질 것 같은데? 무빙샷도 필요 없고 지금 헤드벗으로 이길 것 같은 불길한 예감. 그래가지고 지금 오, 3가디언. 엘다가 이 시간에 유닛이 15마리나 돼. 3가디언. 오, 3가디언. 오, 오, 오. 근데 스틱반. 존나 터프하다. 존나 터프하다 진짜. 아, 둘 다 존나 터프해. 아, 자기 소리 다 자기가 밟았어. 자기가 밟았어. 이러면 모르죠잉. 여기는 그냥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건데 여기는 발전기가 있죠잉. 발전기 다 터지죠잉. 가디언 존나 발전기 잘 깨져잉. 이야, 이렇게 게임이 한 번에 확 깔 줄은 모르겠는데 <laughs> 세상에 상가디언은 또 오크가 지고 있어. 야, 발전기 이거 발전기 다 터지겠다 진짜. 지금 오록만 그냥 내리고 있고 나머지 전부 다 발전기 깨면은 진짜 두 번째 스틱밤 러쉬에 가디언이 막 8마리 9마리 그렇게 뒤지지 않는 이상 이거 엘다가 한 번에 확 가져갔는데, 야, 어떻게. 그런데 이번에 또 몰라요잉. 스니크롯 스니크롯 스니크롯. 이번에는 수류탄 제대로 던질 거잉. 한번 던져보세요잉.
안 던져 왜? 그렇게 깔아줬는데 왜 안 던져? 응? 쿨 타임이 안 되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개드립이 너무 과했어요. <laughs> 참나 진짜 초반에 너무 신박한 걸 봐가지고 <laughs> 헛웃음만 나네. <laughs> 결국에는 쫓아가기를 포기하고 그냥 툭툭툭툭 건들고 있네요. 그리고 밴시까지 나오네. 이야, 대체 초반에 돈을 얼마나 쓰는 거야 이 사람? 돈을 얼마나 쓰는 거야? 그러면서 밴시는 왜? 밴시는 왜? 봐야지 봐야지. 아저씨 아저씨 왜? 아저씨 왜 등을 돌려요? 왜 아저씨? 아저씨 안돼 안돼. 이러면 밴시 죽어. 왜? 참나 진짜. 진짜 눈물 난다. <laughs> 눈물 나. 보통 워해머 중계하면은 캐스터가 존나 웃겨가지고 막 방송이 재밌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예능 경기가 나와가지고 방송이 재밌어. 예, 피해야지 아저씨. 스니크로 아저씨 피해야지. 수류탄 날아오면 수류탄 수류탄. 예, 날아오네요. <laughs> 그 참나 그래도 맞네. 야, 우와 우와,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다 맞는다 다 맞는다. 와, 무슨 수류탄 쩔어. 여기는 아예 분대 삭제당했고잉. 근데 니가밀 아저씨 그렇지, 그냥 튀어야지. 다 터진다 다 터진다. 에이씨, 그렇게 이득 다 가져나고 놓고는 왜 이렇게 갑자기 삽질을 한대? 그런데 슈타 슬러가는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디언들이 튀어야 할 시간이죠. 가디언들이 이 아저씨 뭐해? 혼자서 뭐해? 혼자서 뭐해? 뒤에 코만도 북이 있는데 뭐해? 혼자서. 와, 헤드바 다 난다. 자비롭다 코만도 놈이. <laughs> 참나. 무슨 엘다 대 오크전이 초반에 이렇게 화끈해? 이렇게 펑펑 뒤져? <laughs> 참나. 소름 돋아. 왜 이렇게 화끈해 둘 다. 근데 지금 오크가 불리해요. 왜냐면은 분대 삭제를 <laughs> 너무 당했어. 분대 삭제 당하고 코만도 놈도 아까 죽었고. 근데 엘다는 그 와중에 분대 삭제 하나도 안 당했어. 이야, 죽여준다. 쩔어. 그러면서 또 빅토리 포인트 유리하고 있고. 이야, 쩔어 쩔어. 워록은 계속 <laughs> 포인트만 내리고 있어요. 워록은 계속 포인트만 내려. 근데 아스펙트 워리어 업그레이드 됐나? 아스펙트. 그리고 이 가디언 좀 관리 좀 해주지. 둘이서 지금, 아이고 너무 확대했네. 둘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반응이 없어. <laughs> 레인저까지. 엘다 존나 패기 넘친다. 분대 5분대. 그렇게 까니까 이제서야 눈치챘는지 두 마리 이제 퇴각하네요. 야, 근데 진짜 스톤보이즈 나왔으니까 이제 또 모르기는 한데 두 분 컨트롤 너무 쩔어주셔가지고 또 예능 플레이 기대해봅니다 지금. 와우, 레인저까지 쏘니까 순식간에 체력이 100이 훅 날아가네요.
스톤보이즈가 기다리고 있는데, 스톤보이즈가 기다리고 있는데, 스톤보이즈 안 되는데, 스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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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야, 저, 무슨 예능 게임이야 진짜. 어디다 쏴, 또 디스트럭터 어디다 쏴. 아니 둘 다 왜 이렇게 싸우기만 하면은 한 군데씩 펑펑 터져나가. 지금 오크는 슈타보이즈, 빅슈타보이즈가 분삭당했고 엘다는 밴시가 분삭당했어요. 근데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엘다가 유리해. 왜냐면은 3가디언 그 멀쩡히 살아있거든. <laughs> 뭐 진짜. 아니, 야 진짜 게임 재밌네. 이런 식으로 하니까 게임이 정말 재밌네요 진짜. 그러면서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코만도놈은 또 열심히 터져주시고 있고 열심히 열심히 맞아주시고 체력 100밖에 안 남았고 그냥 X 누르고 나가는 게 더 빠를 것 같고 죽어도 X는 안 누르고 이건 무슨 자존심인가? X 눌렀나 보네. 죄송합니다. 야, 3가디언 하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이 호쾌하게 흘러가는구나. 나는 하고 싶지 않지만. 어쨌거나 빅토리 포인트는 잠시 오크거가 되긴 했습니다만 병력의 압도적인 우세로 다시 엘다거가 될 것 같네요. 진짜 여러분 이거 예능 경기가 아니라 리그 경기예요. 햄갤러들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다들. 어쨌거나 오크는 슈타보이즈 한 군데 다시 뽑았는데 지금 빅슈타 업그레이드는 하고 있나? 빅슈타는 업그레이드 하고 있네요. 하고 있고 일단은 여기 리스닝 포인트 내리고 있고 근데 슬러거보이즈 그냥 지금 가면은 수류탄이 바로 날아오지. 뻥. 야 진짜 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이번 거는 빅살이네. 수류탄 나름대로 잘 던지고 있네요. 가디언 숫자에 비해서는 나름대로 유리하게 잘 가고 있고. 그런데 지금 니가 밀린 기지한테 한마디 하고 싶어요. 발전기 좀 박아. 발전기 안 받고 뭐해 이 사람? 여기 보시면은 리퀴지션이 남아나요. 남아나는데 발전기가 없어. 점령을 안 해. 서로 1tier의 게임 끝내고 싶나? <laughs> 참나. 야, 둘 다 왜 이래. 게임이 예능 게임이야. <laughs> 진짜. 오크는 하도 분대 삭제당해가지고 tier를 못하고, 엘다는 발전기를 안 뽑아서 tier를 못하고, 레인저 두 분대! 레인저! 레인저 두 분대!
이야, 뭐라고 형용할 말이 없다. 아니 발전기 여기 뚜껑 덮어가지고 올리면 될 거를 레인저를 뽑고 있어. <laughs> 진짜 스페이스 마린 상대면은 2레인저 오 개념 플레이 개념 플레이 이러려고 했거든요. 오크잖아. 상대는 오크야. 님 영웅만 잡을래? <laughs> 참나. 상대는 오크야. <laughs> 진짜 평신이 3레인저. 야, 죽겠다. 너의 스톤보이 레인저 한 발씩 쫙쫙쫙 쏴가지고 다 잡아주겠어. 아, 진짜 골아프다. 엘다 지금 인구수 막혔을걸요? 더 이상 뽑을 돈이 안 나올 텐데. 그리고 위풍당당한 성가디언 발전기를 털러 갑니다. 참나. 너무 위풍당당해가지고 할 말이 없겠어. 무슨 게임이 이래? 근데 스톤보이즈가 썰면은 다 녹조잉. 다 녹아요. 다 녹아요. 그냥 retreat 하세요잉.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잘하다가 갑자기 왜 이래 이 사람. 짜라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laughs> 진짜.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렇게 발게임을 하고 있어 엘다. 이거 군대 삭제. 질게임. 슬러가 보이즈가 드디어 할 일이 생겼습니다. 군대 삭제라고 하죠. 아, 엘다 지금 3레인저로 신내다가 그냥 게임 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막 뜨는데, 게다가 여기 요충지 내릴 생각도 안 하고 있고. <laughs> 요즘에 진짜. 아니 이런 게임을 녹화하고 있는 나도 진짜 부끄러워. 뭐야 이거 진짜. <laughs> 리그 경기 맞아? 돈 주고 야 웃겨! 이러도 이런 게임 안 나올 거예요 아마. <laughs> 지금 스링크로 존나 웃길 텐데. 무슨 3레인저? 근데 3레인저에 지금 코만도로 맞아 뒤지게 생겼다. 어허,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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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뭐야? 한 명도 안 죽을 위치에다 수류탄 던지고 뭐야? 아니 스니크로 아저씨 왜 그래요? 아니 레인저 그 많은 곳 놔두고 왜 여기다 쏴? 한 마리도 안 뒤졌어. 그 조르체력 레인저가. 근데 여기 스톤보이즈 맞아 죽게 생겼네. 한 마리 남았네. Retreat. 근데 지금 오크가 tier를 탔거든요. 그렇게 예능 플레이 하면서 꾸역꾸역 버티면서 tier를 탔거든요. 지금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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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잘 던져야 돼. 수류탄 안 던지고 그냥 튀네. 수류탄 던졌으면은 저거 슬러가 한 군데 그냥 잡았을 텐데. 하하하. 지금 진짜 10만 내다가 뭐 배추차 나와가지고 게임 지게 생겼네 엘다. 어허, 그런데 슬러가 보이즈 튀네. 다행이다.
아, 수류탄 갑자기 왜 이렇게 못 던져? 수류탄 갑자기 왜 이렇게 못 던지니? 네? 오히려 역수류탄, 역수류탄, 역수류탄! 빠바빵. 와우. 대박. 역시 코만도 노블 2tier 가면은 개사기 유닛이 된다니까요. 개사기 영웅이 돼. 와, 대박. 가디언 한 분대 싹 녹았고, 이제 배추차 나오면은 게임 끝이죠잉? 게임 끝. 배추차 나오면은 과연 다음 유닛은 뭐가 될까? 스틱 보마즈. <laughs> 참나. 배추차 뽑으면 된다니까 스틱 보마즈를 가고 있어. 야. 그러면서 지금 테크를 안 타고 하울링 밴시. 그렇게 발전기를 박을 했잖아, 엘다야. 발전기를 박으라고. 참나. 배추차 안 가고 스틱 보마즈 가고 있고, 진짜 레인저 위로 계속 수류탄을 던지겠다는 생각인데 편하게는 안 이기겠다, 웃기겠다 컨셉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오크가 초반에 조금 수류탄에 분대 삭제 돼가지고 막 허덕인 거 빼고는 플레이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잘하고 있어요. 지금 발전기도 잘 깔고 있고, 발전기 지금 8개네. 발전기 넘쳐나네. 근데 왜 워트럭을 안 뽑고 <laughs> 스틱 보마즈를 가냐고. 왜? 어쨌거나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죠. 엘다, 물량 엘다입니다. 엘다가 이렇게 유닛 많은 거 처음 봐. 나 3tier 가도 유닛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감동적이다. 유닛이 몇 마리야? 워우워우워우. 참나 씨. 이렇게 또 가디언은 분대 삭제를 당하고잉. 어허, 그런데 밴시, 밴시, 밴시. 엘답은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엘답은 뭐라고 해야 되나? 왜 자기 밴시 위에다가 수류탄을 던져? <laughs> 왜? 왜? 와우, 그러면서 스틱 보마즈 뽑은 보람이 있네요. 막 하고 하고. 잠깐만. 워록 뒤졌어? 루슬리스님, 워록이 뒤졌어요. 그것도 <laughs> 창 들고 뒤졌어요. 돈 안 준 것도 아니고 돈 준 워록이 뒤졌어요. 참나. 아, 미치겠다. <laughs> 뭐 하다 뒤졌대 진짜. This is a great funny game, huh?
Our reinforcements are here.
<laughs> 아, 웃겨. 웃겨. 진짜 3tier 됐. 가디언 3tier. 아, 스틱 보마즈만 가고 3tier를 가고 있어.
My ultimated 운지 스타일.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범블비 <laughs> my ultimated 운지 스타일. 뭐야 이거. 니가밀 랭귀지 왜 이렇게 게임을 해. 아, 참나.
We have 300 points remaining.
We are 300 point remaining. 빨리 victory point는 좀 어떻게 진압을 하지. 어허, 붙으면 당연히 안 되지. 와, shotgun에 한 번에 꽉 날아가고, 스톤보이즈 근접에 밴시 녹아나고, 수류탄은 삑사리 났고, 이제는 가디언들까지 근접 당하고 있고, 그냥 전부 X 누르는 게 나을 것 같고, 수류탄까지 날아가지고 빵빵빵 빠방빵빵빵. 가디언 분대 삭제는 간신히 면했네요. 하지만 여기는 빠방. 그래도 안 죽었어. 참나. <laughs> 참 이렇게 그냥 GG를 칩니다. 예능 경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니크로님의 오크가 승리를 했습니다. 이런 게임 중계하고 싶지 않아.